오늘 그 타 유튜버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비트 우리가 다 다뤘던 내용이에요. 전에도 기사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이런 부분은 비트가 영 점 이팔 개 있으면 상위 일 퍼센트랬어요. 그리고 오늘 거기 방송에서 나온 것 뭐냐면 백만장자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거보다 더 갈 수도 있다니까. 글로벌 위기에서 지금 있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이 주도 안 돼서 비트가 천만 원이 됐어. 천만 원. 사오백만 원을, 사오백만 원을 갖다가 작년 동안 해갖고 거의 일 년 오 개월 이렇게 기다렸다가 지금 뭐예요? 이 주 만에 따블을 쳤단 말이에요. 따블을. 비트 수량이 없어. 사고 싶어도. 지금 이 호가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는 거 행복한 줄 알으라니까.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해. 제가 올해 이월 달에 말씀드렸죠. 영국하고 일본하고 비트코인을 갖다가 엎치락 뒤치락 엄청나게 샀어요. 법정화폐가 다 강아지 작살나고 있습니다. 그 스티븐 배넌 형님을 갖다가 오늘은 얘기를 해야 돼요. 스티브 배넌 아시는 분? 트럼프 오른팔, 그쵸? 트럼프 오른팔이란 말이야. 트럼프의 두뇌예요. 두뇌. 엄청나게 보수파예요. 예, 엄청나게 보수예요. 이분이 트럼프를 갖다가 대통령을 만들어준 분이 스티븐 배넌이에요. 근데 이분이 또 이야기하신 게 있어. 트럼프 대통령의 전 수석 전략가 암호화폐는 혁명적 곧 시장에 뛰어들 계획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국가가 자국의 화폐를 갖다 통제를 못한대요. 그러면 모든 정치를 하는 그런 활동들이 화폐를 통제하는 이들에게 권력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다. 무슨 얘기예요 이거? 에프알비가 실세다. 지금 이게 FRB 일루미나티 쪽 얘기예요. 세력들. 화폐 발행권을 갖다가 쥐어야 된다는 이 내용인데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트럼프가 여기에 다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형님 누나들. 뭐 에스이씨나 요런 거를 갖다가 허가를 안 해주는 이유, 여기에 내용이 다 있어. 스티브 배넌이 얘기한 부분이 뭐예요? 화폐 발행권을 갖다가 우리가 가져와야 된다는 이 얘기를 갖다가 이걸 갖다가 이 얘기를 한 게 언제냐면 유럽 방문했었을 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스티브 배넌이 이 얘기를 했다는 건 뭐예요? 트럼프의 인식이나 이 베이스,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정도의 그런 게 다 깔려 있다는 얘기예요. 암호화폐를 갖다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앞으로 화폐 발행권을 갖다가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이씨를 갖다 허가를 안 내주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에요. 여기에 또 뭐 들어가 있다고 항상 말씀드리죠? 대선. 그래서 뒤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화폐 발행권을 갖고 있는 FRB 얘네들, 뉴욕 증권거래소 나스닥 얘네들하고 뒤를 봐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독일 외무장관이 얘기하죠. 터키 보니까 달러 못 쓰겠다. 우리도 비트코인 써야겠다. 이런 얘기 하죠. 예. 메르켈 총리가 그날 당일날 바로 또 사과 성명합니다. 개인 간의 견해일 뿐이라고. 그 부분이에요, 이게. 그래서 에스이씨가 왜 맨날 허가를 안 날까, 허가를 안 날까. 기준을 잡으려면 왜 못 잡겠어. 코인 나온 이슈가 거의 이 년 가까이 돼간다고. 짧게 잡아도 한 일 년 육 개월 됐어요. 그러면 가이드라인 정도는 만들 수 있지. 중국하고 패권을 다루, 다투고 있는 이런 글로벌 이런 이슈가 있는데도 이걸 갖다 이렇게 늦춰주는 거 힘들죠. 에스이씨 쪽 내부에서도 얘기하잖아. 빨리 허가를 해줘라. 이건 정부가 관할할 게 아니다. 민간 애들한테 맡기고 그쪽에서 예, 글로벌하게 지들끼리 싸우게끔 만들어내는 이런 생태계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요런 부분이에요. 코인 얼마 가냐고 자꾸 물으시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laughs> 없어요. 그거 코인 얼마 가는지 그걸 갖다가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 근데 우리 봤잖아. 불과 이, 삼 주 전에 봤잖아. 비트가 두 배 되는 거. 지금 얘기 어떻게 나오는 거 알아요? 지금 월가 쪽, 월가 이거. 월가 쪽에서 지금 요거 떨어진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이분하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뭐라는지 알아요? 떨어지기만 떨어져 보래요. 다 살 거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코인 베이스들을 어느 정도 그래도 가이드라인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코인 베이스에 상장되고 안 상장되고. 진짜 중요한 건데 무조건 메이저 가셔야 돼요. 잡코인 쳐다도 보지 마. 진짜. 진짜 얼마로 돈, 돈 적은 걸로다가 지금 팔자 고치려고 하시는데 이렇게 메이저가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이걸 놔두고 딴 거를 갖다가 쳐다보는 것 자체가 이거는 욕심이 얼마나 많은 거야. 지금 삼백 원대 막 이렇게 삼백오십 원 이때도 제가 맨날 말씀드린 건 뭐예요? 리플 이 상태로도 지금 백 배 간다고 그렇게 계속 말씀드리잖아. 근데 이거를 제껴놓고 펌핑을 갖다가 먹겠다고 이거보다 더 먼지 코인을 갖다가 타는, 하, 대박입니다 진짜. 얼마나 팔자를 고치려는 거야. 비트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일 때, 그러니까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일 때도 비트도 앞으로 백 배 갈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진짜 생각을 해봐요. 누가 봐도 사야 되는 자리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눌러주잖아 계속. 세력이 판을 갖다 다 깔아주는데 왜 쓸데없는 걸 자꾸 쳐다보냐 이 얘기지 내 얘기는.
제발 쓸데없는 코인에 시선 좀 두지 마. 그리고 왜 이렇게 지인들이 많아? <laughs> 예? 아는 형님이 무슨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이거 괜찮니? 아는 형님을 왜 묻고 있어? 여기에 지금 리플하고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싼 가격이 있는데 아는 형님을 갖다가 왜 얘기를 하냐고. 질문거리가 됩니까? 고민거리가 됩니까? 그래서 제가 방에 이 차트를 갖다 복사해서 넣어드렸어요. 지금 이 자리가 팔아야 될 자리입니까? 사야 될 자리입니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사신대. 지금도 너무 싸, 너무 싸. 정말 싸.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일 때도 사라, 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안 샀잖아, 근데. 근데 지금 예, 천만 원 정도 되니까 비트 사셨다고 지금 얘기하시잖아, 방에서도. 그래서 형님 누나들 지금은요 어떤 시장이냐면 삼성하고 아마존 이런 거는 괜찮아. 삼성, 아마존, 알리바바, 페이스북 이 정도 급은 괜찮은데 그 이외에는 쳐다도 보지 마요. 쳐다도 보지 마. 지금 얘네들도 지금 싼데 그걸 갖다 왜 돌아보고 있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뭐예요 이게? 반감기를 거치면은 얘 보통 열 배 오릅니다. 열 배. 근데 이제 카운트다운이야. 내년 오월이에요. 오월. 이제 일 년 남아, 일 년도 안 남았어. 반감기 형님들 누나들. 이티에프도 승인 날 수도 있어요. 올 연말에. 거기에 반감기 지나가봐. 얼마 올라갈지 어떻게 알아. 누가 이걸 갖다 잡아요. 이티에프 승인 나고 육 개월 뒤면 강아지 떡상하기 시작할 건데 예, 바로 뭐 오천만 원에서 일억 갈 수도 있어요. 내년도 빠르면 가능해요. 그게 모르는 거야. 사람들이 맨날 얘기하지. 아유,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아닌데. 비트코인이 처음에 나왔을 때 얼만데 지금 천만 원이 가는 걸 눈에 보고서도 이게 갈지 안 갈지 감을 못 잡으면 도대체 뭐를 갖다가 보겠다는 건지 내가 알 수가 없어. 그런 분들. 그렇기 때문에 형님 누나들 진짜 지금 요, 여기 보고 있는 거 행복한 줄 알아요. 행복한 줄 알아. 이미 비트코인 역사를 보면서 우리가 다 봐왔잖아요. 의심할 게 뭐가 있어. 예, 일 센트, 이 센트 했던 게 지금 천만 원인데 뭔 또 의심을 해. 왜 더 안 간다고 그걸 어디서 나온 자신감이야 그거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 타이틀도 뭐예요? 제가 만든 게. 제가 맨날 계속 말씀을 드리죠. 형님들 누나들한테 앞으로 삼 개월이 당신의 삼 대를 갖다가 결정을 한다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 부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제 형님들 누나들 할아버지 할머니가 투자를 잘못해서 강남에 땅을 안 사둬서 지금 형님들 누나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지금 강남에서 떵떵거리고 살고 있어야지. 이런 똑같은 기회가 지금 몇백 년 만에 한번 올까 말까 한 이런 기회를 갖다가 놓치고 이걸 갖다 고민하는 걸 갖다가 제가 굉장히 안타깝단 말이에요. 손을 갖다 묶어두든지 좀 제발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지금 클릭 한 방에 자기 자식하고 손주들까지 영향이 간다니까. 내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떤 일을 하셨길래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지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일이야. 내가 지금 판단을 하고 내가 어떤 걸 결정을 하고 내가 배우자를 누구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 자식하고 내 손주들의 운명이 바뀐다고. 백투더 퓨처처럼. 그래서 제발 제발 이 지점에서 제발 이 가격대에서 손절할 생각 하지도 말라고 제발 좀.
차트방 기웃거리지 말고. 사는 구간입니다. 누가 봐도 사는 구간입니다. 이거는 애기하고 초등학생만 봐도 알아. 야, 이만큼 빵이 늘어났대. 근데 빵이 이렇게 줄어들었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뭐 이렇게 물어도 알 것 같아. 그러지 않아요? 누가 봐도 사는 구간이잖아. 이걸 차트를 왜 들여다보고 있냐고 이거를. 제가 장담하는데 예, 유튜브 다 통틀어 갖고 저보다 멘탈 강하게 잡아드리는 분 없어요. 그거는 제가 말씀드립니다. 진짜 차트방 기웃거리지 마. 예, 평생 흙으로 살 거야. 그래서 형님들 누나들 제발 파실 생각 마시고 죽는 구간이라는 거. 공포가 아니에요. 예, 좋아해야 돼. 그게 이게 만약에 떨렸다 그러면은 아직도 이게 공부가 덜 된 거야. 근데 지금 때려지면 너무 즐거워요. 저 이번에도 얼마 주었어요. 이거 잘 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형님 누나들? 지금도 싸니까 분할 매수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예, 삼 대가 바뀌어요. 평생 훅으로 사는 수가 있어. <laughs> 기회 다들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